안녕하세요. 전라도 아침 아침TV 하경숙입니다. 미국에서 그랜트 뉴섬이 좌파들한테 비자를 제한해야 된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전에 이미 파랭이는 어디서 들었다고 하면서 정치인 판사들 포함해서 좌파들을 명단을 작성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왜? 미국 입국을 제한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미국 입국을 못하면 5개국을 자동으로 못 가는 것만 알고 있었어요. 미국, 캐나다, 영국, 호주, 뉴질랜드 이렇게 5개국이 자동으로 못 간 줄 알았는데 오메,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요. 5개국뿐만 아니라 미국이 딱 명단을 올려놓으면 세계에서 40개국이 동시에 연동이 돼본대요. 그래서 좌파들은 명단이 올라가 보면 못 간다네, 못 가. 이제 공산주의 국가들 지기들 같은 끼리끼리 해서 그런 데나 가야 되나 봐요. 그래서 오메, 좌파들 큰일 나버렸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역시 우리한테는 한미 상호 방위조약이 굳건한 한미 동맹 미국이 있었습니다. 결국 미국이 우리나라를 살려줄 거란 생각이 드는 게 이번에 베네수엘라 보셨죠? 마두로 잡아갔다고 베네수엘라 국민이 나와서 국기 들고 난리 쳤잖아요. 거기에 성조기 있는 거 봤어요? 저는 유심히 봤는데 성조기 들고 있는 사람들은 없었어요. 전부 베네수엘라 국기를 들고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보세요. 보수 사람들이 시위를 할 때 반드시 태극기하고 성조기를 같이 들고 다녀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미상호 방위조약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를 각인을 하고 있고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한테도 시그널을 주는 거예요. 우리는 미국을 좋아해. 미국이 우리 도와준 거 알고 있어. 미국이 우리 희망이야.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태극기하고 성조기를 같이 들고 있어요. 광화문에 이빠이 꽉 채워버리잖아요. 미국에서 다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서도 시위를 해라, 밖으로 나와라, 계속 싸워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이번에 보니까 주한 미국 대사 대리가 케빈 김이었잖아요. 갑자기 미국에 호출돼서 갔다 가더라고요. 그런가 했더니 경질됐다 그래요. 제가 보니까 트럼프가 한 70일 근무를 했다는데 케빈 김을 통해서 한국의 상황을 일체 다 보고를 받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대리를 오라고 한 거예요. 이제는 대사를 보낼지 모르겠는데 트럼프는 계획이 다 있겠죠. 한국을 어떻게 해서 요리를 할지. 트럼프가 그러잖아요. 그 다음은 쿠바인데 쿠바는 아무것도 안 해도 무너진다고 하잖아요.
왜냐하면 베네수엘라에서 그렇게 지기들이 용병도 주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석유를 공짜로 갖다 쓰고 엄청 했나 봐요. 근데 베네수엘라 석유를 이제 못 갖다 쓰잖아요. 그러니까 쿠바는 스스로 무너지게 됐다 그러구만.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나라도 환율 때문에도 문제지만 스스로 무너져 버린다잖아요. 그 정도로 우리나라가 기반이 약한 거예요. 보니까 우리가 봐도 그러는데 지금 국방 보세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떻게 총을 들지 말고 3단봉을 들으라고 합니까? 어떻게 국방비 예산을 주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지금 예산이 빠듯하다는 거고 없다는 거 아닙니까? 오미, 난 살다가 살다가 한국은행에서 마이너스 통장 만든다는 말도 처음 들었고, 환율 30원 내리기 위해서 연금을 7조를 썼단 말이 나오고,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외환보유고가 4,300억 달러로 알고 있는데 거기서도 60억 달러를 썼다고 주고 하더니 그 이상을 썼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깜깜이라는 거예요. 이러니 속속이 알고 있는 미국에서 보니까 한국 저것들은 얼마 못 가겠다 이렇게 생각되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능력이 안 되면 스스로 내려오든지. 니기들은 김정은처럼 되지도 않아. 왜냐? 국민이 다르잖아. 국민. 우리 국민들은 일단 배움이 많잖아. 북한하고 비교가 되냐고. 니기들이 막 그러면 세뇌는 될 수 있을지언정 깨어있는 국민들이 너무 많다고. 그래서 니기들이 김정은같이 해 먹을 수가 없어. 봐봐, 빗장 열어놓고 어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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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먹어보러 이래도 북한에서 못 내려오잖아. 왜 그러겠어? 주한미군이 무섭잖아. 그래서 못 내려오고 있잖아. 근데 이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 것이요? 우리한테는 정말로 미국이 생명줄이구만. 미국에서 계속 희망을 주고 있고, 우리는 미국이 우리를 얼마나 도와주려나 해도 비자 발급 안 해주고 이것만 해도 엄청난 효과가 있댄게. 지금 청년들이 생각해봐. 유학도 못 가. 이제 서구 유럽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은 어떻게 하겠냐고. 지기들이 생각을 바꿔먹든지 좌파 행동을 안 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여. 근데 있잖아, 데이터 지워주고 그 난리를 치는데도 포렌식을 하면 싹 나타난다 막. 이게 문제 아니겠어요. 그래서 미국이 없으면 우리나라는 진즉에 문제가 심각했을 텐데, 어미 이런 거 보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왜 이렇게 한미상호 방위조약에 목숨을 걸었는지 이해가 돼본단께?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그래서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엄청 나불어요. 전두환 대통령 나오니까 또 그 말 나오네. 이번에 내란 재판에서 웃겨불어. 하나 아쉬운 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을 전두환 씨, 노태우 씨라고 부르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 그렇게 안 불렀으면 좋겠더만은 그렇게 부르대.
어찌됐든 세상에 12.12 계엄은 들어봤어도 10월 16일 계엄은 나 처음 들어봤어. 10월 16일 계엄이 있었다네. 전두환 대통령 때. 그래가지고 그것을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하고 똑같이 취급을 해가지고 이번에 공소장 변경하면서 그걸 또 살짝 집어넣는가 봐. 아니, 없는 사실을 집어넣어갖고 공소장 변경한 게 맞냐고. 이러니까 검찰도 이쪽 저쪽 다 욕을 얻어먹는 게 아니냐고. 이쪽 변호사들이 사기 재판이라고 난리 치더만. 아니, 왜 그런 짓거리 하는 것이요? 도대체 뭐 때문에 그래? 그렇게 자신이 없어? 니기들은 사형 아니면 무기징역 때리고 싶어도 우리들이 다 바보잖아요. 그런 것을 어떻게 때리겠냐. 공소기각이 맞잖아. 공소기각. 2심 갈 필요도 없어. 공소기각이 맞아. 안 그러면 우리나라는 3당봉 갖고 있어가지고 북한한테도 손 안 들면 때린다 이 수준인데 미군이 어찌겠어. 미국은 소리도 안 나는 무기도 많잖아. 소리 소문 없이 북한을 가만 안 둬버려. 그런 미국이 있으니까 망정이지. 진짜 우리나라 너무 갑다고. 이런 거 생각하면 뒷골이 오싹해버려. 이래서 좌파하면 안 되고 우파를 해야 되는 것이요. 이제는 미국이 우리의 희망이요. 우리의 희망을 미국이고 미국이 계속 희망적인 소식을 전해주고 있잖아. 그것 때문에 우리는 지금 버티고 있어. 미국이 산소요, 산소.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린 여러분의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